6월은 또 이 나라를 위해서 수고하신 분들을 기리는 호국 보훈의 달입니다. 그분들의 수고 때문에 오늘 우리가 있는 줄 압니다. 항상 그분들의 희생과 수고를 잊지 않고 감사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교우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한 마을에 교회가 있다는 것은 정말로 복된 일입니다. 사람들은 아파트가 들어서고 상가가 쓰면 좋아하지만은 더 복된 것은 교회가 세워지는 겁니다. 그 교회가 바로 축복의 근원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마을에 불당이 서지 않고 이 송라제일교회 세워진 것은 그야말로 다행이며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조선 말기 이 불모의 땅에 선교사들이 자기 삶을 포기하고 아무 희망 없는 조선 땅에 발을 디뎠을 때 그 심정은 참담했다고 전합니다. 희망 없이 살아가는 이 백성들, 가난에 찌들고도 아직도 옛 관습을 버리지 않은 채 애헴하며 살아가는 그 양반네들, 주색 잡기에 온 나라는 병들었고 어디를 봐도 작은 소망조차 품지 못할 이 땅에 자기 인생을 걸었던 그 선교사들의 심정은 뭐라 표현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1885년 4월 5일 부활주일 아침에 인천 제물포항에 첫 발을 디딘 한국 최초의 장로교회를 세운 26세 언더우드 선교사, 이분이 조선 땅에 발을 디딘 후에 느낀 심정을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주여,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주님, 메마르고 가난한 땅, 나무 한 그루 시원하게 자라오르지 못하고 있는 땅에 저희들은 옮겨와 앉았습니다. 그 넓고 넓은 태평양을 어떻게 건너왔는지 그 사실이 기적입니다. 주께서 붙잡아 뚝 떨어뜨려 놓으신 듯한 이곳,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는 것은 고집스럽게 얼룩진 어둠뿐입니다. 어둠과 가난과 인섭에 묶여있는 조선 사람뿐입니다. 그들은 왜 묶여있는지도 고통이라는 것도 모르고 있습니다. 고통을 고통인 줄 모르는 자에게 고통을 벗겨주겠다고 하면 의심부터 하고 화부터 냅니다. 조선 남자들의 속셈이 보이질 않습니다. 이 나라 조정의 내심도 보이질 않습니다. 가마를 타고 다니는 여자들을 영영 볼 기회가 없으면 어쩌나 합니다. 조선의 마음이 보이질 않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해야 할 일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 순종하겠습니다. 겸손하게 순종할 때 주께서 이 일을 시작하시고 그 하시는 일을 우리들의 영적인 눈이 볼 수 있는 날이 있을 줄 믿나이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라고 하신 말씀을 따라 조선의 믿음의 앞날을 볼 수 있게 될 것을 믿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황무지 위에 맨손으로 서 있는 것 같사오나 지금은 우리가 서양 귀신 양귀자라고 손가락질 받고 있사오나 저희들이 우리 영혼과 하나인 것을 깨닫고 하늘나라의 한 백성 한 자녀임을 알고 눈물로 기뻐할 날이 있음을 믿나이다. 지금은 예배드릴 예배당도 없고 학교도 없고 그저 경계와 의심과 멸시와 천대함이 가득한 곳이지만 이곳이 머지않아 은총의 땅이 되리라는 것을 믿습니다. 주여, 오직 제 믿음을 붙잡아 주소서. 이 언더우드 선교사의 기도가 그대로 이루어진 것을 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희망이 없는 땅이었지만 100년 지난 이 땅에 얼마나 놀라운 희망과 소망이 피어났습니까? 이 모든 것 하나님의 은혜임을 저희들은 믿습니다. 이 심정으로 72년 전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신 우리 교회 설립자들, 그분들을 축복합니다. 그때도 아마 이 땅의 형편과 처지는 이 선교사의 눈과 똑같았을 겁니다. 하지만 교회는 현재가 아니라 아주 오래된 미래이므로 그분들은 먼 미래를 바라보고 이 교회를 세웠으며 이 교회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았음을 저는 믿습니다. 지금 우리 송라제일교회는 교회를 세우신 분들의 그 마음처럼 계속해서 이 땅에서 이 교회의 고귀한 사명을 계속해서 만들어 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성전 봉헌식에서 하나님께 기도한 솔로몬의 기도 내용 중에 일부입니다. 이 기도 속에서 우리 교회는 어떤 곳이 되어야 하는가 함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러면은 우리 교회는 어떤 곳이 되어야 하는가, 두 가지만 간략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첫째, 우리 교회는 기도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솔로몬의 기도하는 모습이 이렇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 온 백성과 마주서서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이렇게 기도하는 모습을 기록했습니다. 얼마나 감격스러웠을까요? 아버지 다윗이 그렇게 사모했던 성전 건축을 자기 손으로 완성했으니 이 성전을 봉헌하면서 얼마나 감격했을까요? 이 기도에서 솔로몬은 이렇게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는 하늘과 아래로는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천상천하의 유일하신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정확하게 선포하며 영광 돌리는 이 기도에서 그의 겸손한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목사가 기도에 게으르면은 교만해집니다. 목사가 교만해지면은 교인들도 기도에 게으르질 뿐 아니라 교인들도 역시 교만해집니다. 또 교인이 교만해지면은 그들의 가정도 교만해지고 그 가정이 교만해지면 온 식구들이 하나님 믿는 믿음에서 떠나게 됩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이 성전 앞에서 하늘을 향하여 두 손을 펴고 기도하는 솔로몬의 이 겸손한 자세, 우리 모든 교우들이 반드시 배워야 할 그런 기도의 자세라고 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을 하늘에도 땅에도 다시는 없는 유일한 하나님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천상천하에서 유일하신 주님으로 고백하는 이 고백은 우리 성도의 가장 중요한 믿음의 덕목이 될 것입니다. 교회는 그냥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세워질 때 반드시 기초가 있어야 합니다. 그 기초는 바로 반석입니다. 단단한 바위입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예, 어떤 사람은 주님을 세례요한이라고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 합니다. 어떤 사람은 또 엘리야라고도 합니다. 그러냐? 그럼 너희는 나를 누구라 생각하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바로 이 고백, 베드로도 이 고백을 주님께서는 기뻐 받으셨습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내가 너의 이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어떤 어둠의 권세도 이 교회를 무너뜨리지 못하리라. 그리고 네 이름을 베드로라고 고쳐주겠다. 내가 천국 열쇠를 주리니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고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다. 교회는 바로 우리 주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믿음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의 기초입니다. 이 믿음이 세워져야 어떤 어둠의 권세도 이겨낼 수가 있게 됩니다. 이 기초가 없이 그저 사람 몇 명 모아서 목 좋은 곳에 세운 교회는 금방 무너집니다. 지금 그런 교회가 이 땅에 한두 곳이 아닙니다. 제가 어릴 때 살았던 마을은 도로변에 있었는데 친구들은 주로 산골에 바닷가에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 친구 집에 놀러 갈 때 되면은 지나기 무척 두려운 곳이 한 곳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커다란 당수나무가 우거져 있는 작은 산 위에 있는 성황당입니다. 주변에는 집도 없습니다. 근데 이곳을 지나야 마을이 나옵니다. 해가 지면은 너무 무서워서 이곳을 혼자 지나가는 친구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왜 하필 이곳에 이런 것을 세웠나? 사람들은 불평이 많았습니다.
나중에 공부를 하다 보니까 우리 선조들의 지혜와 마을을 사랑하는 마음이 얼마나 큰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과거부터 산세 좋은 곳에는 절이 서 있고 지금도 도심지 사람 많고 길목 좋은 곳에는 교회가 서 있습니다. 그런데 성황당은 주로 음침한 땅, 귀신이 출몰하는 곳에 세워져 있습니다. 왜 거기에 그것을 세웠을까요? 바로 그 귀신 나오는 척박한 땅을 살기 좋은 땅으로 고치려는 선조들의 그 지혜와 예빈 정신이 바로 성황당에 담겨져 있음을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도 72년 전에 그 성황당 세워진 만큼이나 척박한 땅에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언더우드 선교사가 보았던 그 조선 백성들의 참담함이 이 땅에도 그대로 재현되고 있었을 겁니다. 거기다가 설립되고 1년 지난 후에 한국전쟁까지 터졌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이 굳건한 믿음 위에 반석에 세워진 우리 교회는 그 전쟁통에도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더불어서 이 황무지를 하나님의 땅으로 변화시키는 역할을 지금까지 해왔음을 봅니다. 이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이 이곳에 성전을 세우신 것은 그분의 특별한 계획입니다. 우리 송라제일교회는 지금까지 72년간 그 사명을 성실히 수행해 왔지만 앞으로도 계속해서 더 오래된 미래를 향하여 달려나가야 합니다. 믿음에 굳게 서 있는 교회, 날마다 기도가 끊이지 않는 교회는 어떤 어둠의 권세도 이기지 못할 것입니다. 72년은 결코 작은 역사가 아닙니다. 역사가 오랜 것은 그만큼 믿음이 단단하게 기초가 되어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제 우리 모든 성도들은 이 우리 교회 긴 역사만큼이나 더욱더 기도에 힘쓰는, 봉사에 힘쓰는 교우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가 살아있는 교회는 영원히 존재할 것이며, 기도가 살아있는 교회는 어떤 어둠의 곳에도 틈타지 못할 것이며, 주의 교회를 위해서 성실히 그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는 영원히 이 땅에서 존재하게 될 것입니다. 72년간 세우신 분들의 눈물과 헌신이 지금의 교회를 이루게 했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미래 72년을 위해서 지금 이곳에 눈물과 기도를 심어야 할 것이며, 우리의 땀과 핏방울을 이곳에 뿌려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교회는 영원한 오래된 미래를 위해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에 있어야 할 존재의 목적입니다. 두 번째로는 교회는 이 지역을 변화시키는 일을 감당해야 합니다.
성황당이 그 지역을 정화시키려고 세워진 것처럼 우리 교회도 이 지역을 하나님의 나라로 정화시키는 역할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솔로몬 기도하죠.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이 종이 오늘 주 앞에서 부르짖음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라고 기도의 운을 뗍니다. 솔로몬은 이후에 조목조목 하나하나 세심하게 이 나라와 백성들의 형편과 처지를 헤아리면서 주님께 간절히 구합니다. 저희들이 이 성전에서 주님께 이렇게 기도하거든 주님은 하늘에서 들으시고 도와주옵소서라면서 기도하는데 그 쭉 나오는 기도 내용들이 그런 겁니다. 이 땅에 전쟁이 나거든, 전염병으로 백성이 죽어나갈 때에, 이 땅에 흉년과 기근과 범죄로 나라가 어려울 때에, 백성이 힘들어 죽겠다고 아우성 칠 때에, 그들이 이 고난과 고통을 겪게 될 때에 이 성전을 찾아서 기도하거든 하나님은 들으시고 도와달라는 것이 바로 솔로몬의 기도였습니다. 즉 교회가 그 나라와 민족과 그 땅을 책임지고 주님께 간절히 기도를 한 겁니다. 기도에 게으른 교회는 이렇게 말하지요. 기도해도 안 되더라. 하나님 안 들어주시더라. 내 기도는 안 들어주신 모양이다. 이렇게 핑계를 댑니다. 과연 정말 그럴까요? 우리 주님이 기도를 안 들어주셨을까요? 만일 그분이 내 기도를 듣지 않으셨다면 지금까지 이렇게 존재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 믿지 못하면, 하나님을 무시하면 기도도 소용없더라. 그런 말이 우리 입에서 함부로 나올까요? 주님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이 땅에서 매면은 하늘에서 매어지고 이 땅에서 풀면은 하늘에서 풀린다. 즉 교회에 놀라운 권세를 주셨다는 말입니다. 이곳에서 솔로몬처럼 하늘을 향하여 기도하면 주께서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그런 말입니다. 즉 교회는 그만큼 이곳에 능력이 있다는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능력 의지해서 이곳에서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하지 못할, 축복하지 못할 이유가 어디에 있단 말입니까? 솔로몬 기도를 들어보면은 몇천 년 지난 후에 응답된 기도도 있습니다. 이런 기도가 있어요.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하여 적에게 패하게 되므로 주께로 돌아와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이 성에서 주께 기도하며 간구하거든 하늘에서 들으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죄를 사하시며 그 조상들에게 주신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옵소서. 즉 귀환을 기도했습니다. 이스라엘은 2600년 전에 나라를 잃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이 기도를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그 기도를 기도하시고 1948년 2000년 지난 후에 다시금 이스라엘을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이 드리는 모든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2000년 지나도 솔로몬이 드리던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다시금 그 나라를 세워주셨습니다. 비록 우리가 원하는 시간과 내가 원하는 방법대로 응답이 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반드시 기도에 응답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에 지치지 않고 날마다 기도에 온 힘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솔로몬 기도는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주님, 제가 원합니다. 주는 눈을 들어서 이 종의 간구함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간구함을 보시고 주께 부르짖는 대로 들어주시옵소서. 주님은 우리가 애굽의 종살이를 할 때에도 모세를 통하여 우리를 세상 만민 중에서 구별하여 주의 기업으로 삼겠다고 하셨지 않습니까? 바로 이 기도를 하나님은 기억하셨습니다. 그리고 응답하시죠. 네가 기도한 것을 내가 다 들었다. 나는 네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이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이곳에 있을 것이다. 그러나 네가 나를 대신 배신하고 다른 신을 섬기면 내가 이 백성을 이 땅에서 끊어버리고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겠다라고 응답을 주십니다. 이 땅에 지금도 많은 교회가 세워졌고 많은 교회가 문을 닫고 있습니다. 지역과 환경의 변화로 문을 닫을 수밖에 없는 그런 형편도 있지만 그냥 문 닫는 교회도 부지기수입니다. 교회가 너무 많다고 하신 분들은 교회가 얼마나 귀한 곳인지 몰라서 그렇습니다. 교회는요, 우리가 상상하고 생각하는 이상의 놀라운 축복이 있는 그런 귀한 복된 집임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곳은 정말로 복된 곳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누구든지 찾아와서 주께 기도하면 다 들으시겠다고 하신 곳이기 때문에 이곳은 이렇게 놀라운 복이 있는 교회입니다. 하나님 축복은요, 항상 교회를 통해서 내려주십니다. 시편 128편 5절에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 것이다. 시온은 교회를 말합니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즉 교회가 있는 그 주변 땅에 번성을 볼 것이며 내 자식의 자식을 볼 것이다. 이스라엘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축복하며 섬기는 종들에게 복을 주시되 그 가정과 삶을 축복하시며 자손 대대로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은 바로 교회를 통해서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복은 바로 교회를 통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이렇게 놀라운 축복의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풀면은 하늘에서 풀릴 것이고 여기서 매면 하늘에서 매인다고 했습니다. 이런 놀라운 능력이 이 교회에 있습니다. 교회는 당연히 그냥 세워진 하나의 건물이 아니라 이곳은 하나님의 능력과 눈길과 마음이 항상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 교회는 정말로 인간의 한계를 넘어서는 축복이 있는 귀한 곳임을 우리는 모두가 믿어야 할 것입니다. 솔로몬 기도를 보면은요, 인간의 힘을 할 수 없는 것들이 다 그 내용들입니다. 그러나 그 기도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능히 가능하다는 고백이 그 기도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에 게으르고 교회 생활에 나태하고 믿음 생활에 전진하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복, 즉 교회를 통해 주시는 귀한 복의 크고 놀라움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 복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가를 우리가 안다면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서 교회에 우리의 온 몸과 마음이 헌신되지 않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저는 지금도 제 고향교회를 늘 기억하며 살아갑니다. 자리에 누우면은 어릴 때, 학생 때, 청년 때 수고하고 봉사했던 그 기억들을 늘 기억합니다. 더불어 그 교회를 위해서 온 힘과 정성을 다해 섬기셨던 그 교회 어르신들과 교회 장로님들, 또 권사님들의 헌신을 생각하면 지금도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모두가 다 병들고 또 세상 떠나가신 분도 많지만은 제 기억에 남아있는 그분들의 그 헌신과 수고는 평생을 통해서 제 가슴에 기억될 것입니다. 저는 그분들을 보면서 늘 마음에 생각했습니다. 나도 나중에 저분들처럼 교회에서 충성을 해야지. 그리고 이 다짐대로 저는 학생 때나 청년 때나 시간 나고 힘 났는 대로 고향교회를 위해서 정말로 한점 부끄럼 없이 충성과 봉사를 다 했습니다. 그 신앙의 어머니들의 그 헌신이 너무 감사해서 그 감사의 마음은 지금도 제 가슴에 떠나지 않습니다. 그 권사님들, 그분들이 잘 살아서 시간 많아서 봉사한 게 아니더라고요. 참 먹고 살기 힘들었지만은 교회를 내 몸처럼 아끼고 후손들을 위해서 그 교회를 위해서 애쓴 그분들의 그 수고 헌신이 오늘 우리를 이렇게 세운 것을 생각할 때 그분들의 수고 헌신은 결코 헛되지 않음을 봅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라면은 무엇이든 아끼지 않고 주님의 사랑에 십분이라 갚으려는 그 귀한 마음이 그분들을 그렇게 헌신의 종으로 세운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우리의 대한민국 세계 10위권의 경제 대국이며 세계 7대 군사 강국이며 어느도 무시하지 못할 그런 선진국입니다. 그런데 불과 50년 전만 하더라도 참 가난에 그지없는 그런 땅이었잖아요. 그런데 이 땅에 하나님 복음이 심겨졌고 교회가 세워짐으로 해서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통해서 축복하셨고 오늘의 축복이 오늘 우리 이렇게 만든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결코 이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선진들의 눈물과 헌신과 땀방울이 오늘 우리를 있게 만들었습니다. 우리 그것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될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교회에 충성한 자를 반드시 그 대가를 갚아주십니다. 그분께 드린 충성의 대가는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의 축복으로 주어짐을 여러분 분명히 믿으셔야 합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는 그 축복을 바라면서 교회를 내 집보다 더 소중히 여기며 살았음을 봅니다. 그런데 날이 갈수록 교회를 향한 그 수고에 우리 후세대의 수고와 봉사는 그리 뜨겁지 않음을 봅니다. 왜 그렇습니까? 매우 안타깝습니다. 저는 이런 아름다운 신앙의 전통, 헌신들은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영원히 우리 삶에 넘쳐났으면 하는 것이 저의 작은 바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교회를 뜨겁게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정말로 이 교회를 위해서 내 땀방울과 핏방울과 눈물을 심으시기 바랍니다. 이 주께서는 이 교회를 통해서 축복하십니다. 이 축복은 내 가정에 그대로 임할 것이며 내 자손 대대로 영원히 축복의 자녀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런 축복이 바로 영원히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교회에서 일어났던 훈훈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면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저기 장기에 가면은 양포교회라고 있습니다. 이 교회에서 42년간 새벽종을 치셨던 2006년에 별세하신 고 김진순 권사님이 계십니다. 이 권사님의 자녀들이 어머니의 그 신앙 유지를 받들어서 17반 7위 자금을 마련해서 그 교회에 새벽 종소리 장학회라는 것을 조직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매년 새해 첫 주일을 흩어져 살던 그 가족들이 고향교회를 방문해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장학금을 전달하며 어머니의 그 생년의 봉사와 섬김을 계승해서 힘쓰고 있다는 그런 좋은 소식을 들었습니다. 어머님은 떠나가셨지만은 그 아름다운 신앙 유지를 이어가는 자녀들을 보면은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이런 교회에서 자라난 자녀들은 분명히 성인 되어서도 연어처럼 다시금 자기 교회로 회귀하여서 자신을 길러준 교회에 충성과 봉사를 다할 것이며 그 자손 되도록 하나님의 축복이 받아 누리는 그런 후손들이 될 것임을 저는 믿습니다. 72년 전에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비록 눈을 보지 못했지만은 그들은 먼 미래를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심었기 때문에 우리 교회는 그분들의 그 신앙대로 지금 이렇게 아름답게 교회를 이렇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분들은 이렇게 미래를 이렇게 위해서 심었는데 지금의 우리들은 앞으로 72년 후를 위해서 어떤 미래를 심어야 하겠습니까? 그저 심어진 것을 따먹기만 하면 그치면 되겠습니까? 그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분들이 심었듯이 우리 역시 오래된 미래를 위해서 이 땅에 이 교회를 위해서 뭔가를 분명히 심어야 할 것입니다. 그럼 그거 심을 것이 과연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각자의 마음에 이 귀한 은혜의 나무를 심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내가 송라제일교회 식구가 됨을 자랑스럽게 여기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 복된 교회입니다. 멋진 교회입니다. 주의 사랑이 넘쳐나는 복된 교회가 바로 우리 송라제일교회입니다. 그리고 이 교회를 내 몸처럼 사랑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주의 제단을 위해서 헌신한 수고의 봉사는 결코 헛되지 않을 것이며 반드시 주님께서는 축복하셔서 자손 대대로 놀라운 축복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이렇게 주의 집에 거하는 자들에게 하늘에서 내리시는 놀라운 축복이 모든 교들의 가정에 삶에 충만히 넘쳐흐르기를 축원합니다. 아멘.